안녕하세요. 산골 전원주택 이야기입니다. 이번 현장은 횡성읍입니다. 횡성읍에서도 가장 청정하다는 지역이에요. 여기 갑천하고 횡성하고 경계니까 횡성읍에서는 조금 변두리라고 봐야 되겠죠. 여기는요, 주변에 횡성댐도 있고 그래가지고 굉장히 청정하기로 소문난 곳입니다. 여기는 혐오시설 같은 거, 축사 같은 건 전혀 없는 동네거든요. 자, 오늘은 이 동네에서 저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건 태양광이죠? 태양광이 있기 때문에 이 집은 전기요금이 한 달에 한 5,000원에 불과하답니다. 태양광 밑에 주차장으로도 활용을 하고 있고요. 또 여기 포도, 주인님의 대단한 센스죠. 자, 포도 넝쿨을 올려놓고 그 밑에 주차장으로도 활용하고 있습니다. 텃밭 좋고요. 잘 가꿔져 있습니다. 정원이 정말 약간은 오래된 세월답게 정원이 아주 이쁘게 꾸며져 있네요. 자, 이쁘게 꾸며져 있습니다. 복숭아 나무도 있고 파 농사도 하고 사과 농사도 있습니다. 이건 삼색버드나무고요. 포도를 그늘에 올려놨죠. 자, 여기에 물고기 같은 거 하나 키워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소나무 있고, 이렇게 얼마나 신경을 썼느냐 하면은 조그만 물레방아도 있어요. 그리고 여기서 계속 흐르고 있습니다. 이게 삼색버드나무죠. 그리고 능소화가 한쪽을 또 가리고 있네요. 저쪽이 도로인데 한두 분밖에 안 사시지만 그래도 프라이빗하게 능소화로 가려주는 대단한 센스입니다. 넝쿨장미 있고요. 자, 이 집의 보물을 한번 볼까요? 데크가 여기 법면을 이용해서 데크를 굉장히 넓게 뽑아놨어요. 넓게 뽑아놨는데 이 소나무 어떠세요? 내 땅의 경계는 아니지만 이 소나무를 내가 배경 삼아서 집을 짓고 있다는 것은 굉장히 좋은 거죠. 그리고 집이 굉장히 높음하게 올라와 있어 가지고 경관 최상입니다. 저 밑에 도로가 있죠. 여기에 보시면은 주인분이 경량철골인데 벽돌 마감했어요. 벽돌 마감을 해가지고 담쟁이도 있고, 그래서 꽤 신경을 많이 쓰시는 편입니다. 여기는 불멍을 만들어 놓고 삼겹살 구워 먹을 수 있게 한쪽으로 또 해놨죠. 대단한 센스입니다. 자, 여기에 보시면은 대추나무도 있네요. 그리고 여기 텃밭이 있고요. 여기 보물이 하나가 있네요.
자, 요게 뭔 줄 아세요? 항아리를 묻어놨습니다. 겨울철에 김치를 여기다 담궈 놓고 먹으면 정말 기가 막히죠? 주인분이 그렇게 신경을 쓰고 계십니다. 여기 평상도 있는데 평상을 사용한 지가 오래됐는지 낙엽이 그득이네요. 그리고 이 건물이 좀 넓기도 하지만은 요 건물 창고는 달아냈습니다. 제시의 건물이죠? 네, 창고는 제시의 건물이고요. 한번 열어볼까요? 그렇습니다. 여기에서 주방으로 들어가는 문이네요. 이런 창고가 굉장히 전원생활에서는 요긴하게 쓰이죠. 데크 넓고 평수도 넓고 집도 잘 지어진 집이고, 나이가 조금 집은 됐지만은 워낙에 잘 갖고 놔가지고, 그러니까 더구나 정원 같은 경우는 잘 꾸며져 있죠. 자, 이제 건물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오늘의 건물은요, 방이 4개나 돼요. 굉장히 활용하기가 좋죠. 자, 건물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이쪽에는 키 큰 신발장이고요. 들어오자마자 우측에는 안방입니다. 안방인데 여기에서 보시면은요, 화장실로 만들어도 되는데 뭐 별로 필요 없으니까 여기를 다용도실 창고로 쓰고 있습니다. 창고로 쓰고 있고요. 여기에서 밖을 바라다 보는 view는 이렇게 view가 훌륭하고요. 쭉 한 바퀴 돌아볼까요? 여기는 화장실이고요. 여기 화장실이고, 이 집의 특징은 주방하고 거실하고를 완전히 분리시켜 놓은 거예요. 주방은 맨 끝부분에 있죠. 그리고 아까 창고 보셨죠? 요 건물이 제시의 건물이고 달아낸 건물이에요. 이것도 만들려고만 하면은 돈이 되겠죠? 돈이 들어가겠죠? 뭐 요즘 뭐 공사하는데 돈 안 들어가는 거 별로 없으니까요. 그리고 여기는 중간방이고요. 아래층에 방이 3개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는 작은 방. 이따가 거실은 제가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자, 2층으로 올라갑니다. 2층이 또 있고요.
자, 2층에 올라가서 여기는 현재 옷방으로 쓰고 계십니다. 방을 하나가 훌륭한데 옷방으로 쓰고 계시고요. 여기는 화장실이고요. 그러면 이 방까지 포함하면은 방이 4개인 셈이죠. 정말 대단한 거죠? 아래층 거실에서 밖을 보면서 제가 설명을 드리죠. 이렇게 view는 훌륭합니다. 혐오시설 전혀 없고 횡성읍에서 한 10분 정도 들어오는 곳이고요. 자, 전체적으로 여기가 이 도면을 보시면은 여기가 현관입니다. 현관이 들어와서 좌측에 거실이었고요. 방이 중간방, 작은 방이 있었고요. 여기에서 이게 거실입니다. 이게 안방이고요. 안방에 화장실이 있었고 요거는 화장실인데 창고용으로 쓰니까 화장실, 안방 화장실을 만들고 싶으면 이걸 만드셔도 됩니다. 그리고 맨 안쪽에 주방이 있고요. 그리고 나서 여기서 다용도실 겸해서 창고가 여기가 굉장히 넓었죠. 굉장히 넓었습니다. 한 10여 평 됩니다. 그리고 이쪽에 데크가 있었고 소나무가 정말 이쁜 소나무가 여기 있었죠. 이 집 전체의 내역에 대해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까요? 자, 여기는 횡성읍입니다. 횡성읍에서 한 10분 정도 들어오는 곳이고요. 주변에 가까이에 정말 좋은 횡성댐이 있고 둘레길도 있고 강변이 굉장히 아름답습니다. 계획관리적이고요. 건물은 경량철골로 지어져 있는데 벽돌 마감을 했어요. 그래서 굉장히 집이 튼튼하고요. 지은 지는 꽤 됐어요. 2017년 11월 6일 날 준공됐고요. 땅 평수가 굉장히 큽니다. 310.7평, 1027제곱미터 310.7평이고요. 건물이 118.22제곱미터, 35.8평이네요. 근데 창고가 또 있으니까, 제시의 창고가 있으니까 한 45평 효과를 내는 거죠. 정말 엄청납니다. 이 물건 가격이요, 다른 데 같았으면 이거 굉장히 좀 비쌌을 거예요. 근데 주인분께서 굉장히 저렴하게 내놓으셔가지고 3억 3천에 나왔네요. 조금 방이 좀 많이 필요하신 분, 방이 식구들이 많다, 또 나한테 놀러 오실 분이 많다, 그러면 방이 4개 역할을 하는 곳이니까 이 물건 기억해 주시기 바라고요. 좌측 상단으로 관심 있으시면 좌측 상단으로 연락 주시기 바라고, 또 내 매물을 내놓거나 촬영을 의뢰하실 분들 우측 상단으로 연락 바랍니다. 그리고요, 저에 대한 칭찬은 항상 목말라 합니다. 칭찬은 좋아요를 구독 눌러주시면 저희들은 굉장히 기분 좋고요. 아직까지 구독 버튼 안 눌러주신 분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은 혹시 보유하고 계시는 부동산이라든지 이것은 어떻게 활용했으면 되겠다 하는 것을 질문을 저한테 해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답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산골 전원주택 이야기였습니다.